우리를 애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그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할렐루야. 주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중앙교회 온택트 양육반에 참여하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축복의 통로 야곱에 대해서 야곱의 생애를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 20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거의 오늘로서 야곱의 생애가 다 마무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임종을 맞게 되니까요. 하지만 이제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은 오후에 셀가족 축제를 하니까 못하게 되고 이제 11월 첫째 주에 마무리를 하죠. 한번 그동안 굉장히 긴 과를 20차례에 걸쳐서 야곱의 생애를 보았으니까요. 보통 한 12번에서 한 길어봤자 15번 정도로 대부분 야곱을 다루고 말지만 저는 그래도 끝까지 야곱을 추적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21과로 야곱의 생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야곱의 말년, 이제 죽음을 앞둔 야곱의 모습들을 보면서 야곱이 굉장히 그동안 많은 세월의 과정을 통해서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복을 구하는 사람이에요. 복을 갈구하고 장자권, 축복권, 아버지로부터 그것을 거의 뺐다시피 하죠. 아버지에게 뺐고 형에게 뺐고 또 라반에게 뺐고 계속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축복을 갈구했던 사람의 대표자인데 말년에 들어서 하나님이 야곱을 변화시키십니다. 축복하는 사람으로 바꾸십니다.
축복에 집착했던 그가 오히려 축복을 나누어 주는 자가 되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47장에서 바로를 축복하는 장면, 48장에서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장면, 49장에서 12 아들들을 축복하는 장면을 통해서 야곱은 명실공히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 피날레가 바로 축복이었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이 뭐냐? 바로 축복을 구하던 자가 축복하는 자로 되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을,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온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것에 대한 이유와 목적을 설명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1번, 바로를 축복하게 됩니다. 야곱은 그동안 거부가 됐죠. 많은 부를 축적했지만 애굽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7년 동안의 기근이 이어지면서 그동안 축적했던 재산들이 급격하게 소진되고 맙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 이집트로 먹을 걸 가지러 가죠. 하나님은 야곱의 가족이 가기 전에 누구를 보내셨죠? 요셉을 보내신 거예요. 요셉, 객관적으로 형들이 팔아버렸지만 하나님이 그를 요셉을 미리 보내셔서 제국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가족은 물론이고 모두를 살리는 존재로 삼아주셨어요. 마침내 이제 지난주에 묵상한 대로 야곱과 요셉이 극적인 상봉을 하죠. 야곱이 죽어도 여한이 없다 할 만큼 큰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마침내 요셉이 야곱을 비롯한 70명의 가족들을 이집트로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오자마자 이제 거할 곳을 찾게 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를 만나게 합니다. 마침내 바로와 애굽이 이제 그 야곱이 만나게 되는 것이죠. 만나자마자 야곱은 다짜고짜 축복부터 합니다. 첫 번째 축복, 47장 7절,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뭐 합니까? 축복하매. 원래는 바로 앞에서 뭐 해야 돼요? 경배를 해야 맞아요. 왜냐하면 대제국 이 이집트의 바로는 신적인 존재입니다. 이 바로가 원래 태양이라는 뜻입니다. 신적인 존재예요. 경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야곱이 그 왕에게 손을 더 얹어놓고 축복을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대기근이 계속됨으로 인해서 모든 그 국가와 시대, 세계의 권력이 지금 이집트와 바로에게로 집중하고 있거든요. 세계를 지금 장악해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곡식을 사기 위해서 온 나라의 국민들이 가축을 팔고 땅을 팔고 심지어 경작하는 사람이 돼서 땅을, 자기가 판 땅을 거기에 경작인이 돼서 경작세를 내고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마치 지금 트럼프가 세상을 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새롭게 지금 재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바로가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 바로 앞에서 야곱은 거침없이 축복을 합니다. 한 번만 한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축복까지 하죠. 47장 8절. 바로가 야곱에게 묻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쇼? 라고 묻습니다. 왜 물어봤을까요? 황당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대제국의 황제격인 신적인 존재인 바로에게 딱 와서 무릎을 꿇고 경배하기는커녕 손을 턱 얹어놓고 축복을 하니까 바로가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쇼? 라고 물어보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그러면서 야곱이 한 번 더 바로에게 축복을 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바로가 그 축복을 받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바로가 지금 야곱에게 축복을 받은 이유는 이건 것 같아요. 당시에 이집트 사람들이 기대하는 연령, 그들은 장수를 소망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집트 왕들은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염을 어떻게 해요? 미이라를 만들죠. 미이라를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영원한 삶을 갈구하는 거예요. 오래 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당시에 기대하는 최고의 연령이 110세에 불과했어요. 100세 살면 오래 사는 거고 110세쯤 살면 최고의 복을 누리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이가 몇이죠? 그러니까 130입니다. 그랬더니 바로가 거기에 무릎을 딱 꿇은 거죠. 앞으로 야곱은 17년을 더 살아서 147세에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장수하게 하심으로써 바로가 무릎을 꿇게 하세요. 그리고 바로는 그 야곱의 축복을 받습니다. 놀랍게도요, 바로가 그 축복을 받고 축복의 대가를 지불합니다. 그게 뭐냐? 애굽의 땅, 좋은 땅 람세스를 하사를 해요. 그리고 왕의 모든 가축을 돌보는 역할을 야곱의 가족에게 전담시킵니다. 취업을 한 거죠.
그리고 계속해서 식물을 공급하는 그 일을 하죠. 그렇게 되자 하나님이 이 바로에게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을 주시느냐? 이 애굽의 모든 권력이 바로에게 가게 해요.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이 기근이 있기 전에, 요셉을 총리로 세우기 전에 이 바로의 정치적인 입지가 굉장히 불안했다고 해요. 왜냐하면 정적이 워낙 많았고 당시에는 일종의 호족들이죠. 그 분봉왕들처럼 지역을 관장하는 사람들이 각자의 힘을 갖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로가 중앙 집권적인 권력을 갖기에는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기근이 계속되니까 어떡합니까? 가축 다 와서 팔고 곡식을 사게 합니다. 가축 팔고 나면 이제 팔 게 없어요. 기근은 계속되고 어떡합니까? 땅을 팔아야죠. 땅을 팔아도 곡식이 모자라요. 왜냐하면 7년 계속됐으니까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판 땅에서 경작을 해요. 그 경작한 것의 20%를 경작세로 바치게 해요. 그러니까 지금 왕은 이 기근이 요셉의 지혜로운 그 통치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모든 가축, 모든 영토, 모든 권력을 다 한 손에 쥐게 돼요. 취약했던 바로의 정권이 아주 강력한 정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 12장 2절 3절 나중에 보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뭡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축복을 하죠. 하나님께서 요셉을 축복하셔서 요셉과 함께하는 간수장이나 보디발 장군의 집도 형통하게 하신 것처럼 이 요셉을 통해서 바로가 형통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축복의 원리입니다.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축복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이 복 주시는 자가 되어야 하죠. 하지만 우리는 축복권을 쓰기보다는 주로 뭘 쓰려고 합니까? 저주하려고 그러죠. 여러분, 저주하면 피차 망하는 거예요. 유익이 없습니다. 자, 이 야곱이 이렇게 바로를 축복하고 나서 48장으로 넘어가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48장 8절에 야곱이 이제 병들어 죽게 됐어요. 그러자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이 두 아들을 애굽에서 애굽 여자를 만나서 결혼한 두 아들을 데리고 야곱에게 요셉이 병문안을 갑니다. 그리고 8절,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대답하죠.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입니다. 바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말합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축복하리라. 그러면서 축복을 합니다. 이때 이제 놀라운 사실은 48장 12절에 보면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의 손을, 그리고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손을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습니다. 므낫세는 장자니까 팔을 엇바꿔 얹었다 그랬죠. 여러분, 원래 유대인들은 오른손이 먼저예요. 오른손이 누구에게 가야 돼요? 장자인 므낫세에게 가야 되죠. 그리고 왼손은 차자인 에브라임에게 가야 돼요. 요셉이 이렇게 자리를 했어요. 그러자 야곱이 손을 거꾸로 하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에브라임을, 왼손으로 므낫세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셉이 불편하니까 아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바꾸시죠. 그러자 19절에 뭐래요? 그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 그리고 크게 되고 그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게 여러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게 되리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지금 야곱이 어떤 상황이죠? 거의 시력이 잃은 상태예요. 눈은 보이지 않지만 그의 영성은 밝아져서 어떡합니까? 둘 다 잃지 않으려는 놀라운 지혜를 여기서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 다 잃지 않으려고 하는 긴 고난을 통한 지혜를 터득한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에브라임이 거의 항상 선봉에 서게 됩니다. 축복의 내용은 48장 15절에서 16절이죠. 그래서 아브라함, 아버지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의 그 복을 이 아이들에게 주게 하시라고 축복을 합니다. 거기에 중요한 말이죠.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 나를 기르신 하나님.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이 자신을 양육하셨다는 것을 여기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도 이 복이 상속되기를 야곱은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49장으로 넘어가서 야곱은 12 아들들을 축복하게 돼요. 49장 1절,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모이라 들으라. 계속 강조하죠. 모여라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12 아들들을 다 모아놓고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이삭을 축복합니다. 이삭도 축복하는데 그 축복을 원래는 에서에게 하기를 원했지만 야곱이 받지요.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브라함이나 아버지 이삭은 하나씩에게만 축복을 했어요. 근데 이 야곱은, 이스라엘은 12 아들들을 다 축복합니다. 최초죠.
험악한 고난 학교를 통과한 야곱의 그 축복의 볼륨이, 그의 용량이 12배나 늘어난 거예요. 한 아들도 잃지 않으려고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모든 아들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그래 여러분, 야곱의 이스라엘의 인생이 고난의 연속이잖아요. 그 고난이 그로 하여금 깊은 통찰과 영성을 소유하게 한 것입니다. 오죽하면 49장 26절을 보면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축복이 아브라함이나 이삭의 축복보다 더 크다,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죠. 왜 그렇습니까? 선조보다 나은 축복인 이유가 뭐예요? 나는 그만큼 하나님이 고난의 학교를 통과하게 하셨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안다. 왜냐하면 고난의 과정을 겪으면서 하나님 만났으니까요. 그리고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을 합니다. 이게 야곱의 축복의 특징이 이거예요. 선조보다 나은 축복, 각 사람의 분량대로 하는 축복. 12지파를 다 이야기하죠. 그리고 축복의 내용을 뭐 다 살필 수는 없습니다만 나중에 또 이 부분만 좀 다루는 기회를 가지면 좋겠어요. 축복의 내용도 있고 경고의 내용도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경고하는 이유가 뭡니까? 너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안 돼. 더 복을 받으려면 이걸 극복해야 돼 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거죠. 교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구속 역사에 놀라운 프레임이 짜지게 돼요. 그리고 이 야곱의 이스라엘의 아들 중에 유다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실 길을 준비하죠. 여러분, 이 야곱의 축복에 대해서 히브리서는 놀랍게 해석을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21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했다. 그래서 여러분, 축복도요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축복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보면 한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 주님이 보실 때 우리는 어떨까요? 얼마나 훌륭해 보이겠습니까? 더 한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주님은 축복하시죠. 우리가 바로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믿음으로 축복할 때 믿음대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족뿐 아니라 믿음의 식구들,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 자꾸 우린 경쟁하고 시기하고 이겨먹으려고 그러고 도대체 이길 수 없으면 죽이려고 그러고 이러잖아요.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그러지 말자. 피차 잘 되는 방법은 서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축복을 기뻐하시고 그 축복한 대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야곱은 임종을 맞게 됩니다. 4번 야곱의 임종과 장례 그리고 복지로의 선행학습. 애굽에 거주한 지 17년 만에 야곱은 임종하게 됩니다. 48장 33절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축복하는 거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으로 돌아갔다. 그의 죽음에 대해서 요셉과 애굽 전체가 애도를 합니다. 입관과 애도. 근데 놀랍게도 애곡 기간이 70일이에요. 국가 애통일이에요. 국가 애도일. 이 제국 전체가 70일 동안 그렇게 애통해 하는 거죠. 50장 1절을 보면 요셉이 그의 아버지 머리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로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려요. 염을 하는 데만 40일이 걸려요. 미이라 처리를 한 거죠. 향으로 처리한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자, 이렇게 염을 하고 나서 이제 장례를 하죠. 하관을 하러 가는데 이 장례 행렬이 장관입니다. 50장 7절부터 보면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 애굽 땅의 모든 원로, 요셉의 온 집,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갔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 기병, 이 군대가 따라가는 거예요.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10절, 50장 10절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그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애굽인의 곡함이라고 되어 있죠. 어디라고요? 장례한 데가 요단강의 건너편. 하관이 어디서 합니까? 12절 보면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를 했어요. 자, 지금 야곱이 죽은 곳이 어디죠? 이집트예요. 이집트의 고센 땅에서 어디까지 간 거예요? 요단강까지 간 거예요. 자, 이 행선지가 지금 어디입니까? 출애굽의 행선지예요. 야곱의 장례를 통해서 하나님은 출애굽의 선행학습을 미리 하게 하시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이런 거예요. 요단강까지 그 나라의 전체 가장 중요한 고위직들과 군대와 기병까지 동원을 해서 그곳까지 하나님이 장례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미리 선행학습하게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도대체 이런 일이 왜 벌어지지? 이해가 되지 않은 게 일들이 꽤 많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도 버리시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일이 없어요. 아, 망했다. 쓸데없이 소모했다. 허비했다. 그런 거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도 버리심이 없이 유익하게 만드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큰 슬픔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서막을 지금 열고 계시는 거거든요. 자, 마지막 5번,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 하나님. 축복의 집착자 야곱이 이제는 축복하는 통로가 되어서 바로를 축복하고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함으로써 두 아들을 야곱의 아들로 입양을 하고 12 아들들을 축복함으로써 이스라엘의 구속의 역사가 펼쳐지게 만드는 일에 쓰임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임종하게 된다면 우리는 무엇을 남기는 사람이 될까요? 제가 요즘 관심이 있어 하는 게 뭐냐면 나의 흔적을 어떻게 남기는가에 대한 문제예요. 사람들이 지나고 가면 그 흔적이 남거든요. 그 흔적을 보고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사람의 인생을 평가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남긴 것은 인간 냄새를 남기지 마시고 사명을 남기시면 좋겠어요. 인간 냄새란 것은 그 사람의 욕망, 탐욕, 본성 이런 것들을 남기게 되면 냄새 나는 것만 잔뜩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남겨야 될 것은 사명입니다. 주님이 하라고 하신 거, 시키신 거, 그게 뭐예요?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을 남기십시오. 가족을, 친척을, 친구를, 이웃을, 교회 동료들을 여러분 마음껏 축복하시고, 저 사람은 축복의 사람이어서 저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 주심을 경험했어 라는 인생을 살았다면 그보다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인생이 어디 있을까요? 그건 뭐예요? 결국 축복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사랑으로 채우세요. 사랑만 남기고 가시자고요. 미움과 애증 이런 거 남기지 마시고, 그 사람은 평생 복수하다 끝났어. 얼마나 얼마나 안 멋있습니까? 축복하고 사랑하고 그 사람은 예수님처럼 살았어. 여러분, 그런 칭찬을 듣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후회 없는 인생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바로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 28장 14절에서 5절, 46장 3절에서 5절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 야곱이 이어받고 자손들에게 물려주시는 것을 말해요.
우리 창세기 12장 2절 3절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뭐가 될지라? 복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계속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후손들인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고 온 열방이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단 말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왕 같은 제사장 삼으셨으니 우리 나의 삶, 나의 믿음, 나의 신앙생활을 통해 가족을 축복하고 후손을 축복하고 자녀들을 축복하고 교회 식구들을, 동료들을 축복하고 서로 축복함으로써 복이 되고, 복을 간구하는 우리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형통을 경험하고 그것 때문에 서로 더 또 축복하고 축복의 연쇄 반응이 일어나서 바로 우리가 사는 이곳이 천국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을 잊지 마십시오. 축복하고 사랑하는 것, 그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다른 오물 남겨놓지 마시고 오직 축복만 남겨놓는, 오직 사랑의 열매를 가득하게 남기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에는 셀가족 축제입니다. 우리 셀가족들 열심히 준비하셔서 전도회별로 또 셀별로 또 공동체별로 준비하셔서 하나님께 무한한 축제와 찬양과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는 다음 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월 첫째 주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